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19번째 시간 최신 기출 변형 시험 5회 조회 및 출력 기능 한번 다뤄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무슨 문제가 나왔을까요? 한번 살펴보시죠. 다음 화면을 참조하여 종목별 재무상태 보고서를 완성하세요. 이렇게 돼 있죠. 뭐 늘 똑같죠? 종목 코드 안에서 연도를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렬하십시오. 정렬 추가하시면 되시겠네요. 예. 그룹 머리글이 표시되지 않도록 설정하십시오. 그룹 머리글 영역을 보세요. 예, 문제 보시게 되면은 지금 그림은 이렇게 나와 있겠지만 나중에 이제 요 그룹이면 요게 그룹이겠죠. 그렇죠? 여러분들 요 위에 머리글이 존재할 텐데 그 머리글 지워주세요. 표시하지 않도록 하라는 얘기가 머리글의 영역을 어떻게 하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우리 이런 문제 꽤 다뤄보셨지 않습니까? 예, 크기를 얼마로 놓으라? 0으로 놓으라 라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죠. 복잡한 얘기 아닙니다. 그렇죠? 자, 본문 영역의 txt 종목 코드와 회사명 컨트롤 값이 이전 레코드와 동일할 경우에는 중복 내용 숨기기 됐습니다. 딸깍딸깍으로 다 해결이 되네요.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없네요. 제가 저번 강의 때 말씀드렸죠. 요번 강의가 의외로 깔끔하다고. 요렇게 그냥 단순 문제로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룹 바닥글의 배경색을 보고서 머리글 영역의 배경색과 동일하게 설정하십시오. 어떻게 하셔야 돼요? 예. 문제에서 색깔을 지정하게 되면 그 색깔을 그대로 적용하시면 되시겠고, 지금처럼 그룹 바닥글의 배경색을 보고서 머리글 영역의 배경색과, 그러면 여러분들 기준이 뭐가 되는 거예요? 보고서 머리글 영역의 배경색이 되는 거죠. 그러면 보고서 머리글 영역을 클릭해서, 그렇죠? 거기에 들어가는 배경색을 기억하신 다음 어디에 가서 그룹 바닥글에 가서 그 세팅이 그대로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죠? 색깔을 주지 않아도 된다. 그 대신 영역의 색깔을 뭐 어떻게 따라해라 그러면은 그 영역이요. 이 문제는 뭐 특별한 문제가 아니죠. 그룹 바닥글 어딘지 알고 있어? 머리글 영역 가서 다시 세팅할 수 있어? 그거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문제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 네, 그렇죠? 자, 마지막 문제 한번 보죠. 페이지 나왔죠? 이렇게 페이지 나왔으니까 요런데 여러분들 띄어쓰기 있는지 없는지 그거 잘 보십시오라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계속 문제가 비슷하게 나오고 시험장에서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오케이. 주어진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뭘 줄이자? 실수 줄이셔야 돼요. 실수. 네. 물론 3점짜리라서 선생님 이거 한 개 날려도 되지 않습니까? 뭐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 계속 날리다 보면은 점수 안 나오겠죠? 그리고 날릴 게 있고 안 날릴 게 있는데 뭐 날릴 게 있고 안 날릴 게 있다 이런 말씀드리긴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문제를 조금 꼼꼼히 읽어갖고 페이지와 페이지 수를 정확하게 세팅하셔라. 그런 다음에 보기, 요거 보기죠. 요 보기. 요 녀석을 여러분들 항상 주의 깊게 살펴보셔라. 문제에서 이렇게 그림을 준다는 얘기는 이 그림을 통해서 얻어낼 수 있는 힌트를 다 가지고 그리고 작업해 주세요라는 얘기가 나올 테니까요. 되셨습니까? 좋아요. 자, 그래갖고 보고서 문제 15점짜리 어려운 게 없었다. 다음 문제는 뭐가 나올까요? 이벤트 프로시저 나오겠죠? 자, 이벤트 프로시저 문제 한번 보죠. 폼이 뭐가 될 때요? 그렇죠. 로드 될 때. 일단은 이벤트를 항상 구별합시다, 우리. 자, 이벤트를 구별하는 습관 들이세요. 뭐 클릭할 때, 더블 클릭할 때, 컨트롤을 클릭할 때가 있을 거고, 아니면 영역을 더블 클릭할 때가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있잖아요. 맞죠? 그 중에서 요번에 이벤트는 뭐라고요? 로드 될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문제를 꼼꼼히 읽으라는 얘기가 여기서 한번 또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문제에서 제공한 이벤트를 먼저 머릿속으로. 이때까지 대부분의 문제가 뭐예요? 클릭 아니면 뭐 조금 독특하면서 더블 클릭이었는데요. 문제 이렇게도 나올 수 있나요? 뭐 이렇게 나오는 거 안 나오고는 우리가 결정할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문제 나왔었을 때 여러분들이 실수하지 말라고. 그렇죠? 자, 그러면 폼이 로드 될 때, 그러니까 로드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오케이, 불러오기죠, 불러오기. 자, 폼을 실행시키면, 불러온다는 얘기는 실행시키면 이 뜻이에요. 폼이 실행이 되면 투자 종목 재무 상태표 테이블의 연도 중 가장 큰 값이 어디? txt 현재 컨트롤에 표시되도록 하십시오. 이거 제가 왜 이 문제가 간단하다고, 이 회차가 쉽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이때까지 나왔던 이벤트 procedure의 코딩과 비교하게 되면 너무 간단해요. 자, 보세요. 어디에? 우리가 결국은 txt 현재 컨트롤의 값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어디에서? 어디에서? 투자 종목 재무 상태표의 테이블. 테이블 줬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럼 내가 뭘 알고 싶다? 가장 큰 값인데 그냥 단순하게 종목 조회 폼 중에서 가장 큰 값이 아니라 어디에서 뭐뭐뭐를 해당하는 가장 큰 값이기 때문에 얘는 dmax가 맞아요. 그리고 문제에서도 dmax를 쓰라고 했잖아요. 그럼 dmax 한번 써보자고요. 자, dmax입니다. dmax가 들어갈 텐데 제일 처음에 뭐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D자함수는 다 똑같다니까요. 그 틀은 여러분들 다 외우고 계셨을 거야. 그렇죠? 우리가 지금 뽑아내야 될 거는 오케이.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건 연도입니다. 그렇죠? 두 번째는 query나 테이블명이 들어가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뭐가 들어가면 안 돼? 투자, 회사별, 재무, 정보, 조회라는 말이 들어가게 되면 얘는 안 나온다고요. 날아갈 거라고요. 왜? 여기는 테이블이나 query명이 들어가게끔 돼 있으니까. 그래서 문제에서도 뭘 준 거야? 아, 그러면 어디에서 연도를 갖고 오라고요? 얘에서 갖고 오라고요. 얘에서. 얘에서. 자, 그렇죠. 그럼 여기는 이제 뭐가 들어갈 거고 투자 종목 재무 상태표가 들어가요. 선생님 한 개가 빠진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제 수업 들으시면서 왜 하나가 없지? 뭐가 없을까? 뭐가 없을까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다면 아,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가고 있구나. 뭐가 빠졌어요? 조건이 빠져있죠? 그렇죠? 선생님 조건 없어도 되나요? 문제 보세요. 조건 있나요? 없나요? 오케이, 조건이 없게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조건이 있었으면 당연히 여기다가 우리가 조건을 명시를 했어야 되겠죠. 아니면 뭐 무엇이 예를 들면 뭐 상품명이 그런 다음에 뭐 txt 무엇 어디와 같은 것을 갖고 오십시오. 뭐 그 중에서 가장 큰 연도를 뽑아내십시오 하게 되면 이렇게 조건이 들어가야 되겠지만 지금 이 문제에서는 조건을 쓰란 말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조건이 없으면 생략해도 된다 안 된다? 된다. 선생님 이거 어디서 배웠었는데 우리 필기 때 배웠었어요. 그렇죠? D자 함수, 집계함수라고 배우면서 아, 집계함수는 대상, 위치, 조건이 나타난다. 조건이 없으면 생략이 가능하다. 그러면 말로 하게 되면 뭐예요? 투자 종목 상태표에서 연도의 최대값을 뽑아내세요. 이렇게. 그렇죠? 이 집계함수의 특징이 꼭 조건을 쓸 이유는 없다라는 거. 여기서 한 개 기억하시고. 그럼 여러분들이 작성해야 되는 건 요거 하나면 끝나는데요. 남는 장사 이러면 좀 그렇다. 예, 남는 장사는 아니지만 야, 이렇게 문제 나오게 되면은 한 줄로 5점을 얻어가는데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그래서 문제도 늘 말씀드리지만 복불복이다. 근데 뭐 요런 식의 간단한 문제가 안 나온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뭐 뽑기 운을 잘 하시면은. 그렇죠? 이때까지 이벤트 procedure에서 그래도 조금은 길게 나오고 메시지 상자도 종종 나타나고 뭐 레코드 소스도 나타나면서 다양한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이렇게 간단한 문제도 한번 풀어보셔라. 그렇죠? 그리고 요 이벤트 procedure에서는 오케이. 이벤트 VBA에서 DMAX를 어떻게 써야 됩니까? 요렇게 씁니다라는 거 머릿속에 하나 기억해 놓으시고 그런 다음에 D자와 관련된 건 많이 연습하셨으니까 그대로 잘 따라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드리는 거죠. 그럼 벌써 15점이 끝난 거예요. 예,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시겠죠? 폼이 뭐가 될 때요? 로드가 될 때. 요것만 잊지 마셔라. 예, 그래갖고 요 녀석 자체적으로 문제 푼 데는 어려운 게 없더라. 됐을까요? 예, 됐습니다. 그리고 나면은 이제 교재 문제 풀이하면은 오늘은 제일 제가 강의하는 것 중에서 15분이 넘기지 않을 것 같은, 15분이 넘지 않은 게 한두 개 정도 있었었는데 오늘 역시 그럴 것 같네요. 깔끔하게 문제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잠깐 연습하신 다음에 다음 회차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컴퓨터 화면으로 넘어오시죠. 확인 한번 해보시고 전체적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지시사항을 이용해 갖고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를요? 예, 종목별 재무상태 보고서를 디자인 보기로 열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한 개 한 개씩 한번 해볼까요? 동일한 종목 코드 안에서 연도를 기준으로 내림차순하십시오. 정렬을 추가할 겁니다. 무엇을 기준으로? 연도를 기준으로 어떻게? 내림차순이요. 3점 끝이죠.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보시죠. 구름 머리글이 표시되지 않도록 설정하십시오. 구름 머리글이면 여러분들 여기죠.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보고서 머리글. 여기가 뭐가 되는 거고? 페이지 머리글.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나타나는 거 보이시잖아요. 이게 구름 머리글이에요. 인쇄 미리를 보기를 하게 되면 요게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지만 뭘로 잡혀져 있기 때문에, 영역으로 잡혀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붕 뜨죠. 이렇게 여러분들. 붕 뜨잖아요.
맞죠? 요렇게 그룹별로. 그럼 이 녀석을 어떻게 작업해라? 이 녀석 없애란 얘기죠. 뭐 속성 시트가 갖고 무엇을 크기를, 높이를, 크기랜다. 높이를 얼마로? 0으로 세팅하셔도 되고 마우스로 쪽 끌어당기셔갖고 붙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인쇄 미리 보기를 보게 되면 아까 요렇게 빈 공간이 없어지는 상태가 되는 거겠죠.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었습니다. 자, 그러면 2번도 마무리가 되고요. 자, 본문 영역에 어디하고 어디하고, 자, 본문 영역에 txt 종목 코드, txt 종목 코드와 txt 회사명에는 컨트롤에는 이전 레코드와 동일할 경우 txt 종목 코드면 얘죠. 예, 그런 다음에 이전 레코드와 동일할 것 같으면 어떻게 해라? 예, 어디 있을까요? 자, 중복 내용 숨길 겁니다. 예, 그렇죠? 회사명도 마찬가지죠. txt 회사명. 예, txt 회사명 맞는지 보시고 얘 역시도 중복 내용을 숨기게 될 겁니다. 자, 중복 내용 숨기기를 뭘로? 얘로 만들어 주시면 되시겠죠. 자, 3번 문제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4번 문제 보시죠. 그룹 바닥글의 배경색을 보고서 머리글 영역의 배경색과, 그럼 보고서 머리글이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여러분들. 보고서 머리글은 여기니까 여길 눌러갖고 배경색을 보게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밝은 텍스트가 되죠. 이걸 기억해 놨다가 우리 어디에다가 그룹 바닥글에다가 요 녀석을 설정해 주면 되죠. 그럼 여러분들 그룹 바닥글이면 어디예요? 요거란 걸 알고 있어야 되죠. 그렇죠? 그냥 이 위치를 여러분들이 따라갈 수 있냐 없냐, 위치적 측면을, 보고서에서의 위치적 측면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냐 없냐 묻는 거죠. 그래서 그 배경색이 밝은 텍스트였다. 밝은 텍스트. 그렇죠? 그렇게 해갖고 요렇게 똑같은 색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라는 거. 자, 잠깐만요. 보고서 사진 보시게 되면 그렇죠? 이렇게 색깔이 쭉쭉쭉 나타나게 되죠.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은 이제 마지막이네요. 페이지 바닥글에 전체 페이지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도록 한번 볼까요? 페이지 바닥글 여기죠? 자, 여기입니다. 어떻게 하라고? 는 들어가서 현재 페이지가 먼저 나타나니까 PAGE 그런 다음에 ampersand 기호 슬래시 그런 다음에 뭐 PAGES ES. 자, 디귿자 가로가 자동적으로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런 다음에 ampersand 예, 페이지까지 여러분들 정확하게 만들어 주셔갖고 이렇게 완성시켜 주십시오. 한번 확인해 보죠. 인쇄 미리글에 자, 여기 색깔 여기 색깔 똑같은 거 맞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나온 그림은 위에 있는 그 저 페이지 머리글이 생략이 된 거죠. 그렇죠? 그리고 보셨었을 때 이렇게 맞게 되고, 그다음에 밑에 보셨었을 때 쭉 나타나면서 네, 이렇게 쪽 번호가 정확하게 나타나면은 아, 나 15점 깔끔하게 푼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죠. 빠져나가서 저장 한번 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난 다음에 닫아주시게 되시면 뭐가 된 거다? 오케이, 15점이 끝난 겁니다. 자, 이제 5점짜리 한번 해보러 가죠. 회사별 재무정보조회, 투자회사별 재무정보조회 폼에 어디? load 될 때. 그럼 여러분들 컨트롤이 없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벤트는 어디서 발생을 해야 돼요? 폼 자체에서 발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기가 클릭돼야 돼요, 여러분들. 이건 당연한 얘기입니다. 컨트롤로 연결된 이벤트가 아니라 폼 자체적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기를 눌러주시고 이벤트로 가죠. 그렇죠? 여기 보시면 뭐가 있어요? onload, 불러오기가 되게 되면 점점점 누르시고 뭘로 갑니까? 오케이, 코드 작성기로 갑니다. 아주 간단하게 출발합니다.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요? txt 현재 컨트롤에 txt. 선생님 여기 대문자 가려요? 이거 가려요. 예, 코딩에서 들어가는 대문자는 소문자는 가립니다. txt 현재 컨트롤 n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dmax 쓰라고 했으니까 dmax 쓰시고 dmax 쓰신 다음에 가로 열고 뭐가 먼저 들어간다? 내가 뽑아낼 게 여러분들 뭘 알고 싶은 거예요? 오케이, 연도를 알고 싶은 거죠. 콤마 어디에서? 어디에서? 투자 종목 재무상태표에서 투자 종목 재무상태표에서 무슨 조건으로? 선생님 조건이 없는데요. 그렇죠? 보시면 잘 보세요. 여기도 다 나오죠. 자, dmax 쓰려고 그러면 너 알고 싶은 게 뭡니까? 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런 다음에 두 번째는 어디에서 알고 싶은 건데요. 세 번째는요. 예, criteria 그래갖고 조건이 뭐예요? 됐어요? 예, 그래서 콤마 누르게 되면 이렇게 조건이 들어가는데 조건이 없으면 뭐해라? 생략해도 가능합니다. 라는 말씀 드리는 거죠. 지금 이걸로 끝난 거예요? 예, 이걸로 끝난 거예요. 그래서 저장해 놓고 확인하러 갑니다. 그럼 어디에 여러분들 txt 현재라는 컨트롤이 있겠죠? 그럼 txt 현재 컨트롤이 얘죠. 예. txt 현재. 그럼 여기에 뭐가 찍혀야 돼요? 연도가 찍혀야 되겠죠. 이 녀석을 폼 보기로 봤었을 때 아, 2024년도가 제일 큰 값이기 때문에 그럼 선생님 여기서 2024년을 여기서 찾는 게 맞아요? 만약에 이 녀석을 정확하게 2024년도가 맞는지는 어디서 찾는 게 맞아요? 그렇죠. 요 테이블이죠. 요 테이블. 투자 종목 재무상태표. 투자 종목 재무상태표가 맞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 투자 종목 재무상태표에 가보시면 연도 보시게 되면 2024가 제일 큰 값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온 값이다 라고 생각하셔갖고 정확하게 작업해 주셨으면 끝나게 됩니다. 간단했죠? 오케이. 그래갖고 여러분들 이런 문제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이런 문제에서 여러분들 당황하지 말고 깔끔하게 해결을 보셔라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되셨을까요? 좋습니다. 자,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시고요. 같은 20점짜리 문제인데 어떤 문제는 코딩이 4줄, 5줄, 뭐 6줄까지 들어가죠. if else 같은 거 이렇게 막 복잡하게 쓰라 그러면 여러분들 골치 아프지만 요거는 한 줄짜리로 5점을 받는 거니까 간단하시겠죠? 좋습니다. 완성 끝났습니다. 다음 시간입니다. 이제 5회도 마무리 기능 들어가야 되겠죠. 처리 기능입니다. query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때까지 배우셨던 query 어떻게 보면 복습 개념으로 잘 따라오시게 되면 금방 풀리는 query니까 여러분들 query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9강 강의는 이걸로 마무리 짓죠. 19강 강의는 이걸로 마무리 짓고 저는 20강에서 처리 기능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